자, 업비트 기준 도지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정말 꾸준하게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바로 밈코인의 대장이자 일론 머스크와 함께하고 있는 이 코인인데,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도지코인 또한 작년 한 해 동안 도, 비트코인의 영향으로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맞춰서 이렇게 큰 상승이 한 번씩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과 암호화폐 전반적인 약세장 등의 이유로 계속해서 올해 한 달 동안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여주다가 지금 그레이스케일건 지비티씨 매도 물량이 끝물이라는 소식과 함께 지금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또한 다시 한번 활기를 찾고 있고요. 가격 또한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도지 또한 지금 계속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대급 호재들로 하여금 큰 상승이 기다려지고 있는 이 도지코인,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이런 자리가 나왔을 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정말 역대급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고요. 그 호재들로 하여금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장이 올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정말 꾸준하게 말씀드리지만 지금 도지코인 가격 매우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여기가 바닥인 이유가 각 최근 저점들이 지금 깨지지 않는 선에서 여기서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라와 주었고요. 지금 이 밑에 추세선 라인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정말 큰 상승이 나와 줄 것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기 좋은 손익비 좋은 자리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혼자서 무작정 들어가시는 것보다 전문가 상담 후에 매도가까지 설정 안내까지 가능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상담 후에 저희와 함께 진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겠고, 그럼 여기서 잠깐 이 도지코인이 여기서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금일 이슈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도지코인 관련 뉴스 기사 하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도지코인 이유 있는 꾸준한 상승세에 이목이 집중이라는 제목이 되어 있는데, 자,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도지코인 활성 주소수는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일월 이십구일 급증했다. 업계 자료에 따르면 도지코인 활성 주소수는 지난 일월 이십구일 이십칠만 칠천 개를 돌파하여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는 삼십구만 삼천육십 개까지 늘어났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지금 현재 도지코인 거래량, 거래 대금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지금 계속해서 큰 상승에 대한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고요. 지금 도지코인의 역대급 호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일론 머스크가 이 결제 시스템으로 이 도지코인을 채택한다라는 말과 함께 지금 현재 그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오면서 지금 올해 암호화폐, 앞으로 곧 다가와줄 암호화폐 불장에 발맞춰서 이 도지코인 또한 열 배, 그러니까 일 달러가 아니라 십 달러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 배가 아니라 백 배 그 이상도 가질 수 있는 이 코인이 도지코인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도 우선적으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구백오십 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천육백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팔백칠십사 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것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제가 정확하게 구백오십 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천육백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도지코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론 머스크와 우선적으로 함께하고 있는 코인이고요. 저번 불장을 경험해보셨다라고 한다면 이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암호화폐 도지코인이 지금 테슬라와 그 트위터 현 X의 결제 시스템으로 채택이 된다라고 하고 있고 지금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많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사 년 역대급 호재들로 하여금 이 도지코인의 호재들까지 겹쳐준다라고 한다면 이 도지코인 올해 이천이십사 년 가장 많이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이 될 수도 있다라고 감히 예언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열 배가 아니라 백 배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자리에서부터 미리미리 함께 해주시는 분들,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시는 분들만이 이런 상승장이 나왔을 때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 지금 전반적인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가장 최근 저점에서 각 최근 저점들이 잘 깨지지 않는 선에서 정말 꾸준하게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지금 정말 손익비 좋은 자리이며 다음 상승장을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가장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냥 무작정 들어가기보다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이런 자리가 나왔을 때 매도가 설정까지 완벽하게 해주셔야 주머니 속으로 내 돈이 들어오니까 반드시 아, 올라간다고 좋아하고 가만히 있지 말고 내려간다고 올라갈 거란 희망으로 가만히 있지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사 년 역대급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 올해 정말 놓치시면 안 되는 암호화폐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또한 우선적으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